우리 새로운 집사님으로 선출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집사교육 두 번째, 과연 집사님들은 어떻게 생활해야 될까? 그리고 내가 집사의 직분을 받으면 어떤 거룩한 변화가 일어나야 될까 하는 이야기 좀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저녁을 드시고 늦은 시간이기도 하지만 어느 시간보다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기에 제가 이 시간에 여러분을 꼭 찾아갑니다. 지금 뉴스 보는 거 아니죠? 드라마 보는 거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사 주 동안만 집중하고 집사의 훌륭한 자격 요건을 갖춰서 하나님께서 크게 상급 줄 수 있는 멋진 명품 우리 집사님들을 기대하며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 시간은 디모데 전서를 중심으로 해서요, 디모데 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과연 집사님들은 어떻게 생활해야 되고, 그리고 집사님은 어떤 삶을 몸에 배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들을 이제 실제적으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바로 여기 뜰 텐데요. 여기 뜨는 내용을 보시면 가장 첫 번째가 뭐였냐면 정중하고입니다. 정중하고. 사람은 다양한 삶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가벼운 사람, 또 너무 무거운 사람, 그리고 왠지 좀 깊이가 있는 사람, 또 그렇지 않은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 집사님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성경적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정중하자. 예의 바르고 뭔가 무게가 있고 깊이가 있고 말 한마디에도 신뢰가 있고 왠지 느낌 속에서 저분에게는 깊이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면 얼마나 첫 번째 이미지가 중요하겠습니까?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저 사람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라고 느끼는 시간이 팔 초랍니다. 팔 초 동안에 어떤 느낌을 줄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는데, 우리 집사님의 가장 중요한 삶의 태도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요소가 정중하고, 사실 많은 교인들이 그런 태도의 문제, 그리고 삶의 어떤 변화되지 않은 모습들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실망을 주거나 상처를 주기도 하지요. 이 정중하다는 말을 이어서 두 번째가 일구이연하지 않는다 하는 얘기가 있, 얘기를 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이간질하는 사람도 많았고 이 말했다 저 말했다는 사람도 꽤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제 직분자가 됐다고 하는 것은 정말 한 하나님을 섬기고 한 믿음 안에서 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이랬다 저랬다 하는, 아주 쉽게 표현하면 변덕 부리지 말고 여기서 이 말했다 저기서 저 말했다 하는 그런 가벼운 삶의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직분을 맡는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책임감이 따른다고 하는 것이지요. 세 번째는 술에 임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이익을 취하지 말라 하는 얘기예요. 생각해 보세요. 아유, 집사가 무슨 술을 먹어요. 집사가 무슨 더러운 이익을 탐하겠어요. 이렇게 말할지 몰라요. 그러나 애석하게도 지금 한국교회가 이런저런 불편한 시선으로 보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변화되지 않은 그리스도인, 진짜 새로워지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여전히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으로 세상에 나가서 활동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해 라는 말이 나오는 것은 가장 치명적이고도 아픈 우리의 문제이기도 하지요. 어, 제가 한참 목회할 때 우리 교회에 집사 직분을 좀 받고 싶어하는 분이 계셨었어요. 근데 그분이 정말 술을 끊지 못했어요. 근데 저에게 와서 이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저 예수 믿은 지 십 년 넘었거든요. 그런데 저에게 이제 집사도 임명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게 그거다. 당신의 오랜 시간 동안의 신앙의 경력에 비해서 여전히 변하지 않는 생활의 습관이 문제인데 술을 끊어야 이게 뭐가 되지 않겠느냐. 너무 당신 술을 먹고 길거리 돌아다니는 걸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지 않냐. 그랬더니 그분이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해요. 목사님, 모험 한번 하시죠. 저에게 집사를 먼저 임명해 주면 제가 술을 끊겠습니다. 제가 우리 기획위원들과 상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다 안 된대요. 제가 뭐라는 줄 아세요? 많은 분들이 여전히 임명을 받은 이후에도 이것을 끊지 못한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모험해 볼까요? 그리고 사실은 그분에게 자격은 안 됐지만 임명을 한 적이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로 그분은 중독자 술꾼에서 술로부터 자유하는 완벽한 결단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직분은 한 영혼을 바꾸는 에너지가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힘이 되기도 했습니다. 디모데서에서 말하는 집사의 자격은 생활 속에서 나는 어떠한 역할자가 되어야 되는 것을 구체적으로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깨끗한 양심을 가져야 된대요. 여러분 속을 누가 알겠어요? 그 양심의 세계를 누가 알겠냐고요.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과 여러분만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양심의 화인 맞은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집사님이 된다는 것은 선한 양심, 하나님과 교통이 가능하고 주님이 내 속을 들여다볼 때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양심을 가진 자가 돼야 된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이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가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단어가 너무 좋은 거예요. 믿음의 비밀. 믿음이란 단어는요, 아무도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 관계성 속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밀이란 단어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가 되었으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을 통해서 나는 죄 사함을 받았고 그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다고 하는 세상 사람들은 전혀 모르는 진정한 신앙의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이 신앙의 고백이 분명하면 우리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교회를 왔다 갔다 하지도 않고요. 사소한 것들에 목숨을 걸지도 않고요. 오직 십자가, 오직 예수에 집중하고 그리고 몰입하는 참 믿음의 길을 가는 거죠. 디모데서는 어찌 보면요, 구체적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일꾼들이 살아가야 할 그 내용을 너무나도 섬세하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만 여러분이 살아낼 수 있다면 최고의 집사가 되겠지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정숙하며 모함하지 않고 절제하지 않고, 이 세 가지를 모아놨어요. 한 절을 뛰어넘고 그 세 가지를 모아놨는데, 여러분, 우리가 정숙하다는 의미는 고요함 속에 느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분노를 조절할 줄 아는 절제가 정말로 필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절대로 모함하면 안 됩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억울한 일을 주거나 억울한 일을 내가 당하거나, 이 모함이란 단어는 교회 안에서는 집사가 된 이후에는 들어서도 안 되고 말해서도 안 되는 그런 단어가 모함이란 단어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정에 한 남편이 되어야 된다. 이 얘기는 가정생활이 가장 건강하고 온 식구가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인과 귀도가 된 아름다운 가정의 주인공이 될 때 집사로서의 직분을 충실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집사의 그 생활 그리고 삶의 내용들을 디모데전서를 통해서 가르쳐 주면서 이런 집사들로 포진된 교회, 이런 집사들로 이루어진 교회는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가 될까, 얼마나 부흥하는 교회가 될까, 얼마나 신바람 나는 교회가 될까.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이제 우리가 보았고 만났고 그리고 그런 분들을 설정했다면 이제 정말 중요한 두 가지, 두 가지 임무가 교회에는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시험하여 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만나게 되면 교회는 할 일이 있더라고요. 철저하게 검증하고 철저하게 테스트하고 철저하게 시험해서 책망할 것이 없을 때 그 집사로 그분을 임명하라 하는 거였어요. 우리 요즘에 한국교회가 가지는 좀 아픔은 뭐냐면 이분들의 신앙을 점검하거나 테스트하는 것보다는 이 사람이 몇 년 교회 다녔는데 이 사람을 주는데 저 사람 어떻게 안 줘? 어찌 보면 막 끼워서 주는 그런 문화가 있다 보니 자기의 신앙 고백도 없는데 남 주니까 이 사람 안 주면 시험 들 것 같아서 그래서 직분자를 세우는 경우가 너무 많다 보니 그 직분의 소중함을 잘 몰라요. 그리고 이름 부르기 좋아서 집사라고 생각하는 분도 꽤나 많이 있습니다. 집사는 이렇게 다양한 환경 그리고 생활 그리고 삶의 태도를 잘 유지하고 지켜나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검증하고 한 번도 테스트하고 한 번도 모든 것을 교육시키고 그러고 난 이후에 책망할 것이 없을 때 세워지는 것이 바로 한 교회의 집사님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 집사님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이런 과정들을 스스로가 거쳐야 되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되고 나연, 나는 과연 이렇게 살고 있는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정받고 그리고 박수받는 집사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완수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두 가지 특별한 선물을 주시겠다고 결론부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아름다운 지위와 믿음의 큰 담력을 얻게 할 것이라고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직분이 정말 끝까지 승리의 직분이 되고 아름다운 지위를 얻게 되는 은혜의 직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은 디모데전서 삼 장에서 말하는 그 집사의 모든 삶의 태도와 요소를 몸에 배게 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검증된 스스로에게 물어서 나는 이런 집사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을까를 다짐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더 크고 아름다운 지위와 믿음의 담력을 갖도록 선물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집사의 직분에 도전하는 여러분들이 어떤 누구보다도 성경적 가치관을 분명히 세운 멋진 하나님의 직분자로서 우뚝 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멋지게 이 집사 직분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이 허락하는 아름다운 지위도 얻고 믿음의 큰 담력도 얻는 큰 하나님의 용사, 그리고 교회의 자랑거리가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만나겠습니다.